안녕하세요. CN드림입니다. 저는 지난 2024년 9월 초에 북유럽 여행을 다녀왔어요. 주로 패키지보다는 자유여행을 선호하는데 이번엔 모국의 하나투어 회사를 이용했어요. 연로하신 부모님도 함께 가는 여행이라 패키지를 택했고요. 부모님은 한국에서 다른 팀원들과 같이 출발해 덴마크 코펜하겐에 도착했고요. 저는 4일 먼저 가서 코펜하겐 구경을 하고 공항으로 가서 부모님과 합류했어요. 그리고 8일간의 하나투어 패키지 여행은 노르웨이, 스웨덴을 거쳐 핀란드 헬싱키에서 끝났는데 저만 따로 남아서 4일간 헬싱키를 돌아보고 그리고 나서 스웨덴의 스톡홀름으로 또 넘어가서 며칠 더 머물면서 북유럽의 매력에 흠뻑 빠지고 돌아왔죠. 제가 작년에 북유럽 여행을 계획하니까 아내가 말하길 거기도 우리가 사는 캐나다처럼 추운 나라인데 굳이 거길 왜 가냐 하면서 내켜하지 않았어요. 위도로 보면 캐나다처럼 북쪽이고 겨울도 길고 그렇긴 한데 막상 가보니까 북유럽은 캐나다와는 완전 다른 딴판이고 게다가 서유럽과도 많이 다른 그들만의 독특한 문화가 있고 은근 매력이 많았어요. 다녀와서 아내에게 물어봤더니 가길 잘했다고 만족해 하더라고요. 제가 1997년도에 캐나다 이민을 준비하면서 한국보다는 경쟁도 심하지 않고 인간 냄새가 더 물씬 풍기고 이웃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며 행복을 추구하는 캐나다인들 모습에 반했고요. 지금까지 캐나다에 27년간 살면서 아직도 이런 사회 모습에 저는 만족해하며 살고 있는데 말이죠. 북유럽을 가보니 제가 그리고 있던 꿈꾸어오던 그런 이상적인 사회 모습이 캐나다보다 훨씬 더 잘 갖추어져 있는 것을 보고 정말 많이 놀랐어요. 행복 지수 하면 가장 높은 나라가 핀란드고요. 그 옆에 북유럽 나라들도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인간의 행복이 돈과 명예, 사회적 지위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이들은 일찌감치 깨닫고 있다 보니 이렇게 행복 지수가 높은 거라고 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북유럽 패키지 관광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이어서 서유럽과는 또 다른 재미있고 독특한 북유럽 문화에 대해서도 소개할게요. 우선 패키지 관광은 돈은 좀 더 들어도 편하게 돌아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한 개 도시를 불과 3, 4시간 정도 잠시 머물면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본다는 것이 단점이다 보니 자유여행과 패키지 여행의 장단점이 명확해서 각자의 취향에 따르면 되겠어요.
자유여행은 한 도시를 여유있게 자세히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내가 모든 것을 계획을 다 짜야 하고 큰 가방 들고 도시 간 이동도 해야 하고 또 중간에 시행착오가 생겨서 고생도 하고 말이죠. 게다가 하나투어의 풀 옵션 패키지에서 맛볼 수 있는 좋은 식사와 멋진 숙소들을 생각해 볼 때 물가가 살인적인 북유럽에서 자유여행 다니면서 이런 수준으로 지내려면 실제 돈이 더 들어갑니다. 패키지 관광도 저렴한 기본형이 있고 비싼 풀 옵션형이 있는데요. 기본형은 저렴한 대신에 여기에 세 가지가 딸려옵니다. 가이드 팁, 옵션 관광, 그리고 쇼핑 3번. 가이드 팁은 여행지마다 좀 다른데 북유럽은 물가가 비싼 만큼 1인당 25만원 정도 내야 해요. 옵션 관광의 경우 대략 10개 정도가 있는데요. 이걸 다 택하면 제일 비싼 풀 옵션 패키지와 가격이 비슷해지고 또 가격 부담도 되니까 대략 이 중에 한 절반 정도만 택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현지에 가서 어떤 옵션을 택해야 할지 고민도 해야 되고 또 그걸 선택 안 하면요, 남들이 그걸 즐길 시간에 멍하게 주변 산책이나 해야 해서 시간 낭비도 있어요. 그리고 저가 상품들은 정해진 상점에 들르는 쇼핑도 2, 3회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상점까지 이동하는 시간에 상점에서 보내야 되는 시간까지 대략 6, 7시간은 여행과 관련이 전혀 없는 것에 시간을 할애하게 되죠. 쇼핑 가서 안 사고 나오자니 눈치 보이고 또 영업사원 말에 현혹되어 구입이라도 하는 날이면 애초에 풀 옵션 선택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비싼 여행이 되고, 게다가 충동 구매다 보니 구입한 제품은 포장도 안 뜯고 창고에 두고 썩게 되는 불상사가 일어날 가능성이 제법 있어요. 이런 이유로 가급적 쇼핑이 없는 풀 옵션 상품을 택하라고 저는 주변에 권합니다. 가격 잠시 비교해 볼까요? 올해 25년 6월 초 기준이고요. 북유럽 4개국 상품을 보았어요. 일정과 코스는 거의 비슷해요. 인천 출발해서 인천 도착까지 9박 10일이고요. 오고 가면서 비행기에서 자게 되므로 현지에선 7박 8일 일정이에요. 풀옵션이 하나투어가 590만 원이고요. 날짜에 따라서 800만 원까지도 합니다. 날짜 선택이 좀 자유롭다면 당연히 저렴한 날짜를 택해야겠죠. 하나투어는 풀옵션이고요. 호텔도 4성급 이상, 식사도 최고입니다. 북유럽 여행에 두 번 크루즈를 타는데 이때도 바닷가 쪽 객실을 줍니다. 교원 투어의 그 기본 패키지에는 390만 원인데 위에서 말한 세 가지가 다 따라와요. 가이드 팁 25만 원, 옵션 관광 절반 정도 하면 60만 원. 이거 더하면은요 475만 원으로 그래도 뭐 하나투어보단 저렴해요. 그러나 하나투어에는 쇼핑이 없고 호텔이나 숙소가 더 좋다는 장점이 있고요. 또 무슨 선택 관광을 뭐 해야 될지 고민 안 해도 되고요. 참고로 교원 투어에도 모든 게 포함된 500만 원짜리 상품도 있어요.
교원 투어도 한국에서 인기 있는 회사이고 특히 북유럽 상품이 좋은 곳이라고 하네요. 아참, 그리고 패키지 관광할 때 미국, 캐나다 내 여행사를 통하면 여행지에는 북미 동포들과 함께 만나 여행을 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온 관광객들과 북미의 동포들 간의 눈높이 차이가 있어요. 한국 관광객 팀들이 좀 더 까다롭고 눈높이가 높다 보니까 한국 관광객 팀에 참여하는 게 서비스 측면에서 더 좋다고들 알려져 있어요. 참고하세요. 이제 북유럽의 재미있는 문화 이야기 시작합니다. 우선 북유럽 4개 나라가 있죠. 노르웨이, 스웨덴, 덴마크, 핀란드. 그리고 그 옆에 네덜란드는 서유럽에 속해 있지만 북유럽 국가들과 인접해 있어 실제 문화나 관습은 북유럽과 거의 흡사해요. 그러면 북유럽 4개 국가에 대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것들 좀 살펴보죠. 우선 스웨덴부터 보면 북유럽 4개 나라 중에 경제적으로나 인구로 볼 때 가장 큽니다. 70년대 전 세계에 큰 인기를 끌었던 밴드 아바가 바로 이곳 스웨덴 출신이고요. 아바는 스웨덴의 국보 같은 존재죠. 80년대 큰 인기를 끌었던 기타리스트 잉베이 맘스틴도 이곳 출신이에요. 한국에도 진출하였고 북미에서도 큰 가구 판매점인 아이키아도 스웨덴 브랜드입니다. 북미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나몬 롤도 스웨덴 거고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전 세계 핸드폰 시장을 석권했던 노키아도 있죠. 매년 수상하는 노벨상, 그 노벨이 바로 이곳 출신이고요. 총 6개 부문이 있는데 그중 5개를 스톡홀름 시청에서 수여하고 평화상만 이웃나라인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수여합니다. 70년대 한국 안방을 차지했던 말괄량이 삐삐 드라마도 스웨덴 작품이고요. 골프 여제 아니카 소렌스탐도 있죠. 핸드폰의 중요한 기술을 담당하고 있는 에릭손, 옷 브랜드 H&M, 볼보 자동차, 트럭 및 중장비 회사인 스카니아도 다 스웨덴에서 탄생된 브랜드입니다. 캐나다에는 없지만 미국과 한국에서 팔리고 있는 전기차 폴스타도 스웨덴에서 디자인하고 미국에서 생산하는 자동차입니다. 끝으로 임플란트도 스웨덴에서 발명됐죠. 노르웨이 하면 한국인들에겐 고등어로 잘 알려져 있죠. 그리고 뭐 노르딕 스키, 노르딕 스파 뭐 이런 것들 다 노르웨이에서 나온 거죠. 노르웨이는 세계에서 해안선이 두 번째로 가장 긴 나라예요. 국토 면적은 적은데 빙하들이 녹아서 만들어진 피오르 때문에 해안선이 많이 생겨서 이렇게 해안선이 길어지게 됐고요. 피오르가 만들어낸 1000m 이상의 계곡을 둘러보는 게 노르웨이 최대의 관광 코스입니다. 끝으로 80년대 큰 인기를 끌었던 밴드 아하도 노르웨이 출신이고요. 노벨상 6개 중에 5개는 스톡홀름에서 수여하고 평화상만큼은 이 노르웨이 오슬로 시청에서 거행이 돼요. 김대중 전 대통령도 이곳에서 상을 받았죠.
덴마크, 우리가 어렸을 때 낙농국가라고 배운 곳이죠. 낙농업이 실제 과거처럼 경제의 주축은 아니지만 전통적으로 강세를 유지하고 있고 고부가 가치 산업으로 발전되어 있어요. 풍력 발전이 많은 곳으로도 유명하죠. 80년대 Before the Rain이라는 하모니카 연주곡으로 한국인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은 리 오스카가 바로 이곳 덴마크 출신이에요. 17세 때 뉴욕으로 이주해서 본격적인 음악 활동을 시작하면서 대중음악계에 큰 족적을 남긴 인물이죠. 덴마크는요, 장난감 브랜드 레고의 고향이기도 하고요. 뱅 앤 울룹슨이라는 고급 스피커 회사도 있고 세계적인 컨테이너 해운회사 머스크도 있는데요. 세계 무역에서 절대적인 영향력을 지니고 있는 회사죠. 핀란드 국토의 75%가 숲이고 19만 개 이상의 호수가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온 국민들은 숲과 호수의 자연을 즐기는 것에 인생의 행복이자 낙으로 삼고 있죠. 북유럽 다른 세계국에 비해 한국에는 좀 덜 알려져 있지만요. 그래도 자일리톨 껌이 있죠. 광고에 나오는 hyvä hyvä라는 말은 좋다는 뜻이고요. 사우나라는 단어도 핀란드 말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일단 hyvä hyvä 그리고 사우나라는 핀란드 단어 두 개는 알고 있는 셈이네요. 핀란드의 사우나는 160만 개가 넘어서 인구 3명당 한 개씩 가지고 있어요. 북유럽 특징과 문화에 대해 살펴보죠. 우선 행복지수가 가장 높은 나라면 스웨덴과 핀란드가 항상 1위를 다투죠. 돈, 명예보다도 가족들과의 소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더 가치 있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곳 북유럽입니다. 관광지에 가서도 보면 많은 관광객들을 상대하는데도 직원들이 항상 웃고 친절한 모습을 볼 때 미국 여행지와는 많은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죠. 행복지수 높은 나라라는 게 현장에서도 실감이 됩니다. 그리고 복지가 무지 잘 되어 있기로 유명하죠. 세금을 60%나 내도 복지가 너무 잘 되어 있어 국민들이 이것에 대한 불만이 별로 없답니다. 현재 한국과 미국 등 여러 자유경제 시장에서의 나라들은요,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지는 게 큰 문제잖아요. 바로 자본주의라는 체제의 병폐인데 그래도 공산주의에 비해 훨씬 나은 시스템이라고 해서 너도 나도 앞다투어 시행했지만 100년 정도가 지나면서 그 폐해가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결국 캐나다나 북유럽처럼 사회주의로 가는 게 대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여행하다 보면 영국, 뉴욕 등 물가가 비싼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북유럽은 여기 한술 더 떠요. 정말 물가 살인적입니다. 캐나다가 대략 세금을 소득의 40% 정도 떼가는데요. 북유럽은 60%를 떼요. 그래서 다들 일 더 안 하려고 하고요. 승진도 싫어해요. 그리고 보통 식당이나 상점에서 물건 구입할 때 부가세 내잖아요. 한국이 10%, 북미가 대략 10에서 12% 정도였는데 북유럽은 26%나 달해요. 그래서 외식하기 정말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현지인들은 외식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한다고 합니다. 점심 식사도 꼭 런치 스페셜 하는 저렴한 데 찾아가서 먹고요.
노르웨이는 스위스와 더불어 물가 1, 2위를 다툴 정도로 무지 비싸고요. 그나마 스웨덴, 핀란드는 노르웨이에 비해 조금은 저렴한 편입니다. 북유럽은 바이킹으로 유명하잖아요. 우락부락하고 용맹하면서도 잔인했던 바이킹족들인데 북유럽에 가면 바이킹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접할 기회들이 많아요. 그리고 해양 국가답게 배 선박에 대한 자료들도 많은데 특히나 스톡홀름의 바사 박물관 가면요. 수백 년 전의 배가 원형으로 보존이 되어 전시되어 있는데 정말 놀라움과 경이로움의 극치입니다. 북유럽 학생들은 정말 한국과는 완전 다른 삶을 살고 있어 놀랐어요. 핀란드의 경우는 숙제도 없고 성적표도 없고 교실도 따로 없대요. 그냥 야외 활동을 무지 많이 하고요. 여름방학이 3개월인데 이때가 되면 교과서를 모두 수거한대요. 학생들이 혹시라도 방학 중에 공부할까봐 그런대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참고서는 물론 없고 과외나 학원도 없죠. 공부는 수업 시간에만 하는 거고 나머지는 가족, 친구들과 자연을 벗삼아 즐기는 일만 남아있다 보니 옆에 친구들을 경쟁자라고 생각하고 밟고 올라서야 하는 식의 약육강식의 학교와 사회 분위기에서 자란 한국인들과는 사회와 이웃을 바라보는 눈이 많이 다르겠죠. 북유럽에 가면요, 사람들이 체격이 커서 매우 놀라게 되는데요. 특히 여자들 경우 키가 180 이상인 사람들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어요. 15에서 25세 청년 기준으로 한국이 2002년 기준으로 173cm고 프랑스나 미국이 176인데 반해서 북유럽은 182예요. 평균으로 따지면 한국보다 9cm 정도 차이인데 실제로 북유럽에 가서 길거리를 다니다 보면 15에서 20cm 더 커 보일 정도로 정말 키들 큽니다. 캐나다가 동성 결혼을 법적으로 처음 승인한 나라인데요. 북유럽은 동성연애나 기타 남녀 평등, 사회적인 소수자를 위한 제도 등이 세계에서 가장 앞선 나라죠. 남녀 평등이 어느 정도냐면 원래 남자들만 군대를 갔는데 이것이 성차별이다라고 해서 여자들이 들고 일어나서 여자들도 군대를 가게 됐고요. 내무반도 남녀 분리시켰더니 이것도 성차별이라고 해서 같은 내무반에서 다 잔다고 하네요. 노르웨이는 한국과 마찬가지로 산악 지형들이 많아서 터널이 많은데요. 특히나 25km나 되는 세계 최장 터널도 있고 단체 관광지 이곳을 통과하게 됩니다. 4개국 중 핀란드만 유로를 쓰고 나머지는 다 자국 화폐를 써요. 그래서 현지 화폐를 다 준비하는 건 번거롭고 또 남는 돈 처리하기도 곤란하니 핀란드를 제외한 3개국에서는 신용카드를 쓰는 게 좋겠죠. 북유럽은 캐나다와 마찬가지로 위도가 높은 곳에 있어 겨울이 길고 추워요. 그래서 겨울에 해가 늦게 뜨고 일찍 지는데요. 그러다 보니 알코올 소비량이 많아서 정부에서 이를 통제하려고 술 관련 법규를 아주 강력하게 만들었어요. 보통 맥주의 알코올이 5도인데요. 북유럽 슈퍼에서는 3.5%의 맥주까지만 판매할 수 있어요. 그 이상 도수의 맥주는 전용 매장인 liquor store를 가야 해요. 그리고 금요일 오후 4시부터 liquor store가 문을 닫고 주말 동안 장사를 안 해요. 그래서 목요일 저녁, 금요일 오전에 술을 사러 liquor store를 가는 사람들이 무지 많고요. 아 참, 그리고 전기는 220V고요. 콘센트는 한국과 동일해요. 북유럽의 가구와 의류는 깔끔하고 단순하고 또 깨끗하면서도 질리지 않는 것이 특징이죠. 기능성, 단순성, 지속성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이키아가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 거겠죠. 북유럽을 다니다 보면 따뜻하고 근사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전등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덴마크의 루이스 폴센 전등 회사가 유명하죠. 북유럽은 환경에 대해서도 가장 앞서 나가는 곳인데요. 노르웨이 경우 2025년 올해부터는 전기차만 판매가 가능하도록 바뀌었고요. 2030년도까지 도로의 모든 차가 전기차로 바뀔 예정으로 있습니다. 끝으로 4개국의 주요 관광지를 소개할게요. 덴마크 코펜하겐의 티볼리 가든 정말 볼만합니다. 거기 가셨으면 여기 한번 들려보시고요. 패키지 관광으로는 여기 들리지 않아요. 뉴하운이라고 해서 운하 주변으로 정말 상점들도 많고 멋집니다. 로얄 덴마크 오페라 하우스도 가볼만 하고요. 북유럽의 중심지답게 스톡홀름 정말 볼거리 많아요. 일주일 있어도 부족할 정도입니다. 스톡홀름은 14개의 섬이 57개의 다리로 연결되어 한 개의 도시로 완성된 곳인데요. 바사 뮤지엄은 필수 코스인데요. 지금으로부터 400년 전인 1628년 8월 10일 스톡홀름에서 첫 항해 도중 출발 1시간 만에 가라앉은 배인데요. 침몰된 지 333년 만에 인양을 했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보존이 잘 된 17세기 선박으로 수백 개의 화려한 조각상들이 인상적이고요. 원형의 98%가 보존되어 있어요. 그리고 뮤맛바는요, 중세 술집 분위기로 멋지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거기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노벨 박물관, 올드타운인 감라스탄, 노벨상 시상 장소인 시청, 그리고 아바 뮤지엄 등이 있어요. 핀란드 헬싱키는요, 동굴교회, 그리고 세계 최고의 시설을 갖춘 중앙도서관 오디, 캄피 예배당, 헬싱키 대성당 등 볼거리들이 많아요. 이곳에는 퓨전 스타일의 한식당들이 많은데요. 코리아하우스는 정통 한식당이고 헬싱키에서 가장 오래된 한식당이기도 해요. 하나투어 패키지 여행으로 가서 맛있게 먹었고요. 나중에 개인적으로 가서 식사 한번 더 했는데요. 푸짐하고 맛도 좋아요. 끝으로 북유럽 방문 시기는 7, 8월이 가장 좋은데요. 이때는 방학이고 성수기라 비행기 값이나 패키지 비용이 비싸므로 가성비 높은 때는 6월 중순부터 말까지, 9월 초부터 중순까지입니다. 아참, 그리고 헬싱키에서 배를 타고 2시간만 가면 에스토니아까지 갈 수 있거든요. 헬싱키를 간다면 에스토니아의 탈린 마을도 꼭 들러보세요. 이상으로 북유럽 여행에 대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